세 점에 내접하는 원의 중심 P. 이 원이 뭘까? 내심이지, 내심. 자, 점을 찍어보면 A점은 6, 0, 0, 마이너스 3. 이렇게 됐고, C가 10, 마이너스 8. 한 이 정도 있겠네. C가 10, 마이너스 8 이렇게 돼 있겠다. 그러다 삼각형 ABC 내접하는 원의 중심. 삼각형이 이렇게 생겼겠네. A, C, B 이렇게 생겼겠네. 여기에 이제 내접하는 원의 중심을 P라 할 때 O에서 P까지 거리거든. 내심이라. 내심의 정의가 뭐지? 내심의 정의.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거든. 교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 했을 때 이게 이제 내심이 되는데, 여기서 수선 내리고 수선 내리고 수선 내리면 요거 두 개 합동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요거 두 개 합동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같고, 그러면 이렇게 내접원을 그을 수 있다. 이건 내접원이 된다. 그럼 문제에서 내접하는 원이거든. 내접하는 원. 그러면은 내접하는 원이 있을 때 그러면은 내심인데, 내심을 구해야겠네. 원의 중심. 이 원의 중심이 내심이 되겠다. 이 내심을 구해야 되는데, 즉 요놈의 좌표 어떻게 구하면 조금 빠르게 구할까 해봤는데, 뭐냐면 요 점에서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 그래서 각 선분에 이르는 거리가 다 같은 점을 찾아야겠네. 아주 좀 귀찮게 문제가 되어 있네. 요 보면은 요 점은 이거 거리, 이 거리, 이 거리가 다 같아야 된다. 그래서 AC를 지나는 직선의 방식 구해가지고 요점 구하는 내심의 중심을 A, B라 할까? AC의 직선의 방식 구하고 PY 거리, 그 다음 BC 지나는 직선의 방식 구해가지고 거리가 같다. 그리고 이 직선의 방식 구해가지고 거리가 같다. 열심히 계산만 하면 될 문제인 것 같네.
뭐 별 뾰족한 방법이 없네. 그럼 열심히 이게 21번 문제네. 그러면 다른 방법이 없으니까 AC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 빨리 구해보자. Y는 equal 10에서 6 빼면 4가 되겠지. 마이너스 8에서 0 빼면 마이너스 8. 그 X절편이 6,0니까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마이너스 2에 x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네. 즉 마이너스 2x 플러스 12가 되겠다. 그 다음 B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보겠습니다. 그럼 보시면 BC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자, 어떻게 되지? Y는 있고 10, 마이너스 8이고 0, 마이너스 3이니까 10에서 이거 빼면 10분의 마이너스 8에서 2 빼면 마이너스 5 되겠지. 이거는 뭐 y절편이 나와 있으니까 그럼 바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 다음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다. 그 다음에 AB를 지난 직선의 방정식. 얘는 절편을 할 때 직선의 방정식을 좀 바로 구하면 되겠다고. 그런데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거 좀 너무 쉽지. X가 6 증가할 때 y가 3 증가하니까 6분의 3 증가하니까 이렇게 되고, 절편이 또 역시 마이너스 3이니까 요 놈은 뭐 2분의 1 x 마이너스 3 되겠다. 그렇지? 지금 보니까 내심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별 특이사항이 없다. 근데 지금 가만 보니까 이거랑 이거랑 수직이네. 해보니까. 그러니까 AC 직선하고 AB 직선. 여기가 수직이네, 수직. 수직이면 내심이 빨리 찾아지나? 해야 되는데. 각의 이등분선. 뭐 또 각의 이등분선. 별 빨리 찾아질 것 같지가 않은데. 그냥 어떻게든 열심히 요 직선의 식을 이렇게 써보자. 뭐 요 직선을 이쪽으로 넘긴다 생각하면 뭐 y 플러스 2x 마이너스 12 equal 0. 요 직선은 2를 곱하고 일단은 2를 곱하면 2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지. 이거 여기로 다 넘기면 2y 플러스 x 플러스 6 equal 0 되겠지. 요 직선은 2를 여기로 넘기면 2y 양변을 먼저 뭐냐면 2를 곱하자고. 그렇게 해놓고 요번에 요 놈을 여기로 넘기자고. 조심해야 된다. 2y 마이너스 6 equal 0 되겠지. 그럼 요 점에서 이 거리가 다 같다는 말이야. 거리가 다 같은 점의 식을 구해주면 되겠다고. 조금 귀찮아도 해보자고. 어떤 거는 뭐 계산 귀찮아서 안 풀고, 어떤 거는 너무 어려워서 안 풀고, 뭐 풀 게 없어요.
자, 거리 구해보자. 거리는 4하고 1이니까 루트 5가 되겠지. AB, 2A 플러스 B지, 마이너스 11이 된다. 이 거리랑 요거 이것도 루트 5가 되겠네. AB니까 2B 플러스 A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지. 그럼 4하고 1이니까 루트 5가 되겠지. 그럼 AB니까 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6 이렇게 제로. 이건 다 같으니까 이제 두 개 두 개씩 연립해서 이제 풀어주면 되겠네. 두 개 두 개씩 연립해서 풀자고. 이거 절대값 이거 풀어주는 게 더 힘들겠다. B 마이너스 12 이꼬로 2B A 플러스 6 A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6. 아, 이거 진짜 전부 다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지. 그러면 이거 할 때 이렇게 해보자. 요것만 만족시키는 거 한번 구해보자고. 그럼 2A 플러스 B 마이너스 12. 요 플러스일 때는 2B 플러스 A 플러스 6이 되겠지. 그 다음 또 뭐도 있냐면 2A 플러스 B 마이너스 10인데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서 보면 보자, 어떻게 해볼고, 요놈 여기로 다 넘길까? 그러면은 B 마이너스 A 6은 여기로 넘기면 마이너스 18 되겠지. 18. 이제 A 마이너스 18이 되겠지. 요걸 가지고 있고, 그 다음 이쪽에는 보자, 이거 열로 다 넘길까? 그러면 3B 플러스 3A 이꼬로 마이너스 11로 넘기면 6 돼 있겠지. 그럼 A 더하기 B는 2가 되겠지. 그럼 요것도 B는 2 마이너스 A 되겠지. 그 다음 단계가 어떻게 되느냐면, 요거 한 번도 계산해 본 적이 없지. 경험해 본 적이 없다고. 그럼 여기서 또 어떻게 하느냐. 여기 보면 요거 두 개 연립했단 말이야. 그럼 요거 두 개 이제 연립을 할 건데, 연립을 할 때 지금 가능성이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요거랑 요게 있거든. 요걸 한번 여기다 이어가 계산해 보자. B는 A-18. 그럼 잡아주면 2A-36 이래 되겠지. 여기다 잡아주면 뒤에 이제 A 되고 플러스 6 되겠지. 절대값. 다음 이제 B에다 잡아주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36. 요 뒤에는 뭐였더라? 마이너스 6이네. 그럼 좀 정리를 해보면 요 3A 마이너스 30 되겠지. 뒤에는 마이너스 A 플러스 30 되겠지. 그러면 이 절대값 벗겨줄 때도 뭐 플러스일 때는 역시 뭐 이렇게 되겠고, 짝을 잘 치자. 마이너스 붙이면 a 마이너스 30 되겠지. 그럼 마이너스 10로 넘겨주면 4a 되겠고, 넘겨주면 60 되거든. 따라서 a는 얼마 되냐면 15가 되네. 15. 그럼 b는 보자. 우리가 요걸로 붙이지. B는 마이너스 3이 되네. 요거 그림에 합당한다고. 나머지도 다 해봐야 되는데 객관식이니까 우리 이렇게 하자. 이게 안 맞아 들어가나? A가 15가 되면 요 내부에 뭐가 되지? 요 P가 있어야 되니까 15가 되면 요 61에 되니까 요 벗어나네. 맞지? 벗어난다고. 이거 안 되겠다고. 그럼 요걸 때 보자. 요걸 때는 보자. 요 넘어가면 2a가 되겠지. 34 제로 되겠지. 따라서 a는 제로 되겠지. 요 때는 a가 제로, x 좌표가 제로 되면 여기 되지. 여기. 요 라인에 있어야 되겠다. 요 라인에는 없다고. 이것도 안 되겠다고. 아, 까다롭다. 그럼 이제 남은 거 뭐 남았지? B는 이거. 요걸 갖다가 이제 여기다 이어가지고 해보겠다고. 그럼 요 계산은 이 꽉 깨물고 여기서 한번 해보겠다고. 아, 참 귀찮다. 그러면 B는 2 마이너스니까 4 마이너스 2a 되겠지? 플러스 a 플러스 6 되겠다. B가 여기다가 적어주면 a 마이너스 4 플러스 2a가 되겠다. 마이너스 6 되겠지? 정리해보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0 되겠고, 이거 뭐지? 3a 마이너스 10 되겠지. 그럼 여기도 두 가지가 나오지. 플러스일 때는 3a 마이너스 10 되겠지. 여기서는 보자. 이렇게 하면 4a 마이너스 10 나오면 20. A가 5네. 그럼 B는 얼마가 나오냐면 B는 마이너스 3 나오네. 요거는 답이 될 것 같은데. 5, 마이너스 3. 한 요 정도쯤 있겠네. 요건 답이 되겠다. 요걸로 답을 하자. 한 개 더 남았지만, 알겠지? 따라서 OP의 길이 0,0하고 길이니까 루트 25 플러스 9지. 그럼 루트 34인데? 루트 34. 답에 있나? 있다. 루트 34. 아시겠나?